이 전 세계 그 천재들께서 이루시려고 하는 게 AI를 그냥 전 세계 전선을 깔아서 전기를 쓰듯이 AI도 그런 구독 모델이 된다면, 그래서 얘기 중에는 이 구독 모델이 단순한 최종 서비스에 뭐 월 얼마 내서 구독이 아니라 너가 유저가 사용하는 실질적인 GPU나 HBM의 용량에 기반해서 과금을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제 이론들도 있더라고요.
요금제 같은 것도.
칩의 자산화라는 이야기도 나오는 게 엔비디아나 이런 회사들이 어쩌면 나중에 OpenAI랑 딜을 할 때 엔비디아의 GPU 사용량 대비 과금을 하고 그래서 나에게 로열티를 줘 뭐 이런 식의 뭐 그러니까 되게 다양한 시나리오들이 지금 그냥 이야기가 있고, 예, 그러니까 반도체를 한번 팔고 그냥 하는 게 아닌 자산화라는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해서 제일 끝에 엔드게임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Relationship capital이라고 <laughs> 저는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런 관계 자본에 대한 부분이 눈에 보이지 않고 재무 상태에 나타나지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되면서 반도체를 바라보는 게 달라져야 되고 그 각 영역에 엄청나게 다양한 세부 영역에 1등하는 기업들의 그 재무상태표에 나타나지 않는 경쟁력이 엄청나게 중요해진 시대가 됐고, 그래서 저는 그런 기업들이 이 엄청나게 많아지는 소위 갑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팔고 끝이 아니라. 네. 그렇군요. 야, AI 무서워요. 그러겠네요. 그렇네요. 그럼요. 네.
<laughs> 설계자들이.
네네.
거기서 이 슈퍼 을들의 파워가 더 커지지 않을까. 그래서 이 AI 투자 큰 데이터 센터로부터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그 돈의 흐름을 봤을 때 과거 대비 더 수익성 높게 가져가는 거는 이 슈퍼 을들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예.
부르는 게 갑이라는 거는 좀 예, 좀 예.
뭐 어떻게 보면 그럴 수도 <laughs> 지금 현재 좀 그런 상황이긴 하죠. HBM 이런 것만 보더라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을들의 문제가 이 여기가 이렇게 자본을 투하를 많이 할 것 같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이들이 항상 capa를 또 <laughs> 갑자기 많이 확장해서 무리하게 하는 게 있는데 지금 보면은 전반적으로 그런 게 안 보이고 있습니다.
그쵸. 라인 깔아야죠. 네. 분위기가 아니다.
예.
그거는 전략적인 판단인 것인가요?
저도 사실 되게 궁금한데 제가 뭐 그렇게 top 경영진 분들과 얘기를 해본 건 아니니까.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추론 시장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메모리만 한국은 뭐 메모리가 제일 좀 관련이 있으니까 생각을 해보면 과거에 D램이라는 거는 그냥 하나의 낱개 부품이에요. 예를 들어 여기 들어간 D램이 삼성전자 건데 고장이 나면 하이닉스 거 그냥 써도 그냥 범용의 부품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중요한 역할을 하긴 하지만 내가 이 전체 생태계에 그렇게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그러다가 2017년 이때 데이터 센터가 좀 본격화되면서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칩들이 이제 소위 chiplet packaging이라고 해서 첨단 패키징 영역에서 무어의 법칙의 한계에 다다른 것과 연관이 있는데 이제 칩을 뭐 연산 칩, 메모리 칩, 뭐 네트워킹 칩 이런 것들을 다 모아서 하나로 패키징을 하는 게 됐죠. 그러면서 메모리가 별개의 부품이 아닌 어쨌든 그 시스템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아. 네네네.
그치만 메모리가 뭐 다른 설계에 영향을 주진 않아요. 그냥 내가 그 안에 합쳐지는 거였죠. 근데 이제 그 AI 시대의 학습치까지도 그랬어요. 근데 이제 추론이 생기면서 추론은 이제 정말 베이비 단계인데 추론 단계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추론에서 생겨나는 메모리의 그러니까 데이터의 숫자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를 합니다.
추론이 되면.
예를 들어 학습은 내가 이만큼의 데이터를 주면 그냥 이거 학습하면 돼요. 끝이에요. 그냥 되게 선형적인데 예를 들어 제가 오늘 점심은 이 근처에서 뭐를 먹을까? 맛집을 추천해줘 이러면 그 단계에서 단어 하나하나 뭐 글자 하나하나만 저장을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추론에서는 그 단어 사이의 관계도 경우의 수로 다 저장을 해야 돼요. 뭐 맛있는 맛집, 이 주변에서 뭐 주변 맛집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하나의 추론 query에 대해서 저장해야 되는 데이터 수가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죠.
데이터 센터 그래서 필요하더라.
예. <laughs> 그래서 보시면은 내가 단순히 물리적인 capa를 증설한다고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저 데이터들을 소화할 수가, 그러니까 물리적인 capa 증설이 근본적인 해결이 아닌 거예요.
예. 소화할 수가 없다. 아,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메모리 회사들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떤 메모리 회사들이 크리에이터 혹은 솔루션 회사가 되는 거죠. 예, 다양한 메모리를 가지고, 그러니까 CAPEX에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R&D에 <laughs> 투자를 해서 다양한 메모리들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메모리도 솔루션을 제공해서 설계자에게 가장 적합한 메모리를 가장 적정한 가격으로 그 토탈 코스트를 고려해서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예.
아. 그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네요.
네. 그래서 저는 이게 메모리가 추론 시대에 메모리 역사상 처음으로 메모리를 중심으로 생태계가 설계가 되는, 그래서 한국 이 메모리 회사들이 여기서 이거를 어떻게 이끌고 가느냐가 한국이 이 AI 시대에 계속해서 relevance를 가지고 <laughs> 리더로 갈 수 있느냐, 아니면 여기서 또 무리하게 그냥 또 하나의 부품으로 남느냐인데, 지금 capa 증설의 메모리 주요 3사에 발표된 어떤 증설 계획과 실질적인 수요의 흐름을 보면 계속 공급이 좀 타이트한 상태에서 그 물량 승부보다는 이런 고부가가치의 솔루션 승부로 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긴 합니다.
<gasps> 그러네요. 그냥 저장이나 하고 그게 아니라 <gasps> 아.
네.
그게 맞는 방향 같네요.
네.
정말 제대로 판단하고 있다면.
네.
근데 정말 뭐 토지 그다음에 뭐 파이프라인 더 깔고 이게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걸 얼마나 더 똑똑하게 만들어서 얘를 더 기능하게 할 것이냐, 그래서 더 비싸게 팔 것이냐, 그것을 고민하는 단계에 이르렀다.
네, 네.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아직 뭐 AI 에이전트도 활성화되지 않은 시대인데 나중에 휴머노이드까지 갈 거 아니에요.
네, 네.
거기 들어가는 게 다 반도체일 거 아니에요.
네, 그죠.
거기서 또 우리가 또 메모리 반도체라든지 그런 걸로 또 승부를 본다면 괜찮은데?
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그렇게 되면 메모리 반도체 회사들의 valuation이 완전히 달라지는 시대가 오죠.
그렇네요.
그러니까 정말 모든 execution이 제대로 된다면. 예, 그죠.
네네, 그렇죠. 모든 전제가 제대로 활동을 할 때.
예, 예. <laughs>
그럼 정리를 해보면 데이터 센터가 실제로 돈을 버는 어떤 주체가 될지, 그거는 어떻게 비유를 하자면 모두가 지금 광산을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근데 아직 금이 안 나왔어. 그래서 금을 찾는 기업이 뭔지는 모르겠어.
예, 그죠.
약간 이런 상태라면 반도체는 우리 많이 요즘 또 광산과 함께 드는 비유인 곡괭이와 청바지를 파는 회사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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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당장의 이익이 눈앞에 보이고 말씀하셨듯이 전제가 제대로 작동을 하면 곡괭이랑 청바지인 줄 알았는데 심지어 금까지 발견해.
예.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이렇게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최근에 그 사티아 나델라 마이크로소프트 CEO가 1시간 반짜리 인터뷰한 유튜브 영상 제가 되게 재밌게 봤는데 거기가 중간에 그 데이터 센터 투자를 잠깐 멈춘 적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 이유가 자기들이 그 NVIDIA 칩의 설계 속도가 너무 빠른데 NVIDIA 칩이 새로운 세대가 나올 때마다 그게 단순히 새로운 세대 칩을 사서 내가 데이터 센터 안에 뭔가 이걸 구축하면 되는 게 아니라 그것과 관련된 데이터 센터 내의 모든 뭐 냉각 시스템이라던가 이런 구조를 다 바꿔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계속 새로운 칩을, 그러니까 하나 나온 새로운 칩으로 모든 인프라를 해버리는 것보다는 자기들은 기존 칩을 가지고 소프트웨어적으로 이 칩을 더 오래 잘 사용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그 다음 세대 중에 조금 더 본인들한테 맞는 것 같은 거를 순차적으로 살려고 그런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메모리도 마찬가지로 그런 걸 봤을 때 capa 증설을 공격적으로 안 하는 게 맞는 게 이 데이터 센터들이 처음에는 이제 경쟁적으로 막 사왔지만 그 안에서 이거의 최적화를 위한 소프트웨어 작업을 되게 많이 하기 때문에 시스템 전반에 대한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런 소프트웨어적으로 이 칩들을 사다가 데이터 센터에 뭔가의 효율성을 올리는 작업을 계속하게 되면 어느 순간에는 칩을 또 구매하는 어떤 스피드도 또 줄어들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계속 필요한 거는 맞고, 그치만 이 속도는 이 데이터 센터들도 다 소프트웨어 회사들이잖아요.
맞는데.
<laughs> 그들이 그 효율을 얼마나 끌어올리냐에 따라서 속도는 또 차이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현재 지금 capa 증설을 슬로우하게 천천히 하고 메모리 반도체 국내 기업들도 어떻게 보면은 그 가진 거 안에서 솔루션을 제공하는 식으로 좀 창의적으로 가는 방향이 건전하게 발전하는 방향이라고 투자자로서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gasps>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투자자로서 또 요즘에 또 많이들 걱정하는 부분 좀 짚고 가고 싶은데요. 아까 뭐 냉각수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많은 하드웨어적인 부분에 돈이 많이 들다 보니까 그 OpenAI가 대표적일 텐데, 아니 돈을 너무 많이 쓰는데?
네, 네. 예.
이거거든요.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부의 부채라고 해가지고 일단 돈을 엄청 많이 쓰고 부의 부채라고 해서 아예 그 재무제표상 잡히지 않는 방식으로 빌려다도 쓰고 하고 그런다는데 그 부분은 무섭게 보지 않아도 되나요?
근데 그거는 이 기업들이 나중에 뭐를 이뤄내냐에 따라서 예, 그래서 제가 뭐 읽었던 해외 어떤 그런 글들 중에는 뭐 OpenAI가 궁극적으로 하는 거는 그냥 글로벌하게 그냥 글로벌한 한전이 되려는 <laughs> 거다. 근데 그러면은 끝이 없는 퍼머넌트한 전기세처럼 이거를 내가 평생 차지하는 거니까.
글로벌한 한전.
근데 이게 사실은 근데 국가 주권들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laughs> 현실적으로는 아니 근데 그 이제 국가마다 데이터나 이런 거에 대한 게 있기 때문에 이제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뭐 만약에 뭔가 이 전 세계 그 천재들께서 이루시려고 하는 게 AI를 그냥 전 세계 전선을 깔아서 전기를 쓰듯이 AI도 그런 구독 모델이 된다면, 그래서 얘기 중에는 이 구독 모델이 단순한 최종 서비스에 뭐 월 얼마 내서 구독이 아니라 너가 유저가 사용하는 실질적인 GPU나 HBM의 용량에 기반해서 과금을 할 수도 있다.
언젠가 내가 지구를 지배하겠다. 그쵸, 지배하겠다.
뭐 이런 이제 이론들도 있더라고요.
요금제 같은 것도 이제 아이디어로 나오는구나.
근데 뭐 근데 그런 게 계속 가게 되면 그래서 칩의 자산화라는 이야기도 나오는 게 NVIDIA나 이런 회사들이 어쩌면 나중에 OpenAI랑 딜을 할 때 NVIDIA GPU 사용량 대비 과금을 하고 그래서 나에게 로열티를 줘 뭐 이런 식의 뭐 그러니까 되게 다양한 시나리오들이 지금 그냥 이야기가 있고, 예, 그러니까 반도체를 한번 팔고 그냥 하는 게 아닌 자산화라는 이야기까지도 나오고 해서 제일 끝에 엔드게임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예, 그래서 그 회사들끼리도 서로 동지이면서 동시에 경쟁자이면서 서로 너무 종속되지 않으려고 하면서 그 ASIC 칩이라는 맞춤형 칩이 계속 많이 나오는 이유도 엔비디아의 GPU의 학습은 이미 종속이 돼버렸는데 추론까지 종속되지는 않으려는 거잖아요.
네. 팔고 끝이 아니라. 네. 그렇군요. 야, AI 무서워요 정말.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지금 계속 다이나믹하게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산업은 공부 엄청 많이 하셔야 되고, 예.
그렇군요.
<laughs> 왜냐면 그 기업들도 사실 정답이 없는 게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숙연해집니다. 맞습니다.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 서로 종속되지 않으려고 내가 저 기술에 포섭당해서 저 생태계 안에서만 살 수 있는 기업이 되고 싶진 않아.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 시도들도 보이는데요. 그런데 또 돈 빌려주고 서로 투자하는 거 보면 내가 돈 빌려줄 테니까 내 거 사고 이런 식으로 또 일종의 순환 투자 같은 거는 어떻게 봐야 되죠?
네. 저는 순환 투자라고 생각은 하지 않고요.
아, 네.
제가 요거는 제가 만약에 엔비디아면 그런 걱정을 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나는 그래서 뭐 CUDA나 이런 걸로 계속 이렇게 뭔가 지속될 수 있는 모델을 뒤에 넣긴 하지만 어쨌든 칩을 만드는 회사면 하드웨어를 파는 회사잖아요.
네. 엔비디아 생태계. 네.
그러니까 하드웨어라는 게 처음에 그러니까 전력 발전소 같은 것들을 처음에 막 구축할 때는 많이 필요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효율성을 늘리면 사실 칩의 그 라이프 사이클도 되게 길어질 수 있고, 그럼 나는 갑자기 그 다음에 나의 매출은 어디서 나지? 이거에 대한 걱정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고. 근데 젠슨 황 인터뷰를 보면은 OpenAI의 가치를 굉장히 높게 보거든요. 그러면 본인은 칩만 팔고 끝나는 회사가 아니라면 이 회사의 지분을 가지고 가서 이 회사의 지분을 가지고 이 회사가 뭔가 또 더 다음 세대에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려고 하는 게 저는 당연한 순서라고 생각을 해요.
합리적인.
예, 그래서 심지어 젠슨 황도 나중에 GPU는 OpenAI가 이게 만약에 제가 최종 소비자로서 OpenAI가 되던 혹은 OpenAI 모델을 밑에 넣는 다른 서비스의 유저가 되던 그 밑에 있는 칩이 누구 거를 쓰는지는 어떻게 보면 안 중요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네요.
그래서 젠슨 황도 그 얘기를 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자기 거를 안 쓸 수도 있다, OpenAI가. 근데 OpenAI의 다음 포텐셜을 되게 높게 보기 때문에 왜냐면 어쨌든 하드웨어는 항상 <laughs> 한번 투자가 끝나고 나면 예,
아무래도.
이제 하향 평준화되고 거기서 이제 사이클 산업이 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다음 미래까지 내다보기 때문에 OpenAI와 뭔가를 해보고 싶어서 지분 투자를 하는 게 아닐까라고 저는 사실 생각을 하고 있어서 뭐 그거를 이렇게 순환 그런 구조로 뭐, 예, <laughs> 예, 그렇게 보지는 그죠.
네. 일종의 순환 투자 구조로 또 우리가 순환 출자 또 아픈 기억 또 이런 것도 있고 해가지고 같이 여쭤보았습니다.
그래서 예.
마지막으로 또 여쭤보고 싶은 게 <laughs> 우리 버블론에 대한 얘기를 쭉 해오시면서 그것이 왜 아니고 장기적으로 어떤 게 있고 기업마다는 버블이 있을 수 있으므로 그 부분은 공부하고 살펴보는 게 좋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또 아픈 기억 얘기하면 또 이제 2008년에 또 다 같이 또 그때 현장에 또 계셨고 미국에서 그때 이제 마이클 버리 유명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영화 빅쇼트의 주인공이기도 한데 이분이 계속해서 버블을 말하다 보니 2008년에 그것을 예측했던 양반이 지금 이런 얘기를 한다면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회자가 되거든요.
네.
이번 1월에도 얘기했고 좀 7월에 또 얘기했고 이거는 어떻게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근데 이분은 이렇게 항상 주기적으로 <laughs> 버블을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서
버블 무새다라는 분도 계시긴 하더라고요.
2008년에 한번 맞기는 했는데 그때 또 뭐 다른 분들도 버블 콜 하신 분들은 꽤 있으셨어가지고 근데 저는 그 버블은 그 버블에 있을 때는 그 버블을 아무도 볼 수 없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네. 아, 그래요.
예, 사실 다 지나고 나서 이야기를 하는 건데, 근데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이게 버블이 되려면 결국은 그 대부분은 어떤 기업들이 문제가 생기면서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에 반영이 되는 거는. 근데 그러기에는 지금 예, 그러기에는 그 투자를 하는 기업들의 재무 상태나 현금 흐름 상태가 너무 좋아서 예, 큰 시스템의 버블을 이야기하기에는 지금 조금 이른 감이, 뭐 이르다기보다는 좀 불확실한, 그러니까 확정적이지 않은 게 많은 것 같고, 근데 오히려 이게 최종단에 있는 에이전트 AI니 뭐니 해서 왜 끝단에 지금 막 <laughs> 생겨나는 스타트업이나 이런 거는 저는 그거는 누가 승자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버블이 많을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네. 너무 멀리 있다, 시계열적으로.
예. 예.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 뭐 팔란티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버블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 어쩌면 합리적인 걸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사실 팔란티어라는 기업 잘 모르고요. 근데 엔비디아는 현재 상태에서는 뭐 오늘 실적 때도 얘기가 나왔지만 버블이기에는 실질적인 <laughs> 하드웨어를 파는 회사이기 때문에 예, 매출이 존재하고 수익이 존재하고 칩을 팔기 때문에 예, 그거는 좀 아직은 이른 것 같습니다.
매출이 존재한다. 알겠습니다. 이 마이클 버리의 경고 잊을만 하면 등장하는데 거기에 너무 이제 연연하지 말고 실제로 산업의 특징과 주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까 방금 팔란티어 얘기 잠깐 나왔는데 우리가 지금 그러니까 그 AI 산업과 관련해서도 데이터 센터, 그다음에 반도체 이런 얘기를 했는데 데이터 분석하는 업체로 팔란티어를 구분하면 되나요? 그런 그룹, 그런 기업들은 네.
근데 제가 그러니까 그 최종 기업들은 솔직히 최종 승자가 누가 될지 모르겠어요. AI를 활용하면 언제든지 새로운 혁신이 나타나서 기존 거를 금방 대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게 물론 그 쌓여있는 데이터를 또 그게 경쟁 자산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새로운 곳이 뭐 또 못 뛰어넘을 수도 있다라고는 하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예를 들어 그 소위 말하는 그런 대형 언어 모델들이 지금 다 오픈 소스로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사티아 나델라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진입 장벽이 될 수 있죠.
자기들 모델이 마진을 다 가져가는 회사는 아닐 것이다. 그 사티아 나델라 제가 말씀드린 그 인터뷰 영상에서 그 물어보는 질문을 하는 사람들이 뭐를 물어보냐면, 그래서 이 AI 시대에 누가 마진을 가져갈 것이냐 <laughs> 그 질문을 해요.
1시간짜리. 네.
근데 사티아 나델라는 뭐 모델을 잘하는 회사들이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그분은 모델이 가져갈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진 않았어요. 그래서 모델은 오히려 commodity화돼서 중간 레이어로 들어가고, 왜냐면 오픈 소스 경쟁이 많아지기 때문에 중간 레이어로 들어가고 그 중간 레이어를 활용해서 내는 최종 <laughs> 서비스가 또 가져가요. 그래서 본인들이 예를 들어 엑셀 에이전트라는 거를 하면 그 엑셀 에이전트 자기들이 지금 시험을 해보고 있는 게 있는데 그 안에 GPT를 중간 레이어로 넣어서 얘가 혼자 모든 엑셀을 해줄 수 있게 만드는 거죠. 예, 그렇게 되면 자기들이 가져갈 거라는 거죠. 예를 들어 그 큰 달러의 매출은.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은 무빙 파트가 많은, 예, 예, 그런.
정말, 정말 초입이고, 그리고 여기서는 정말 사람들의 니즈가 무엇인지를 또 잘 포착하고 기술 플러스, 예, 그쵸.
그죠.
마케팅까지 제대로 이뤄진 영역이 오겠네요. 그리고 팔란티어가 사실 그 영역에 있는 쪽이라고 지금 보시는 거죠? 그 정도까지 간.
예, 저 그냥 팔란티어는 사실 제가 자세히 보지는 않아서.
요즘에 많이 떨어져서 서학개미들이 많이 울고 있거든요.
예. <laughs> 네.
그래가지고 좀 궁금했어요.
예. 근데 한국의 그 소위 서학이던 동학이던 <laughs> 이렇게 보시면은 미국에도 기업이 되게 많은데 이게 너무 집중돼서 <laughs> 사실은
네. 네. 저희는 또 한 놈만 빼는 경향이 있잖아요.
예.
저희가 또.
근데 좀 공부를 많이 해보시다 보면 정말 그러니까 튼튼한 기업이고 조용히 돈을 잘 버는 기업들이 특히 미국에는 너무 많아서 예.
네. 네. 많이 있다. 시장이 크니까.
예. 그래서 좀
그러면 그런 뭐 종목을 말씀해 주시긴 어렵겠지만 그런 정보는 이렇게 접하면 조금 그래도 진입 단계에서 괜찮다라고 팁을 좀 주세요.
예. 아, 네네.
믿을 수 있는 정직한 보험 전문가가 객관적으로 점검해서 최적의 솔루션으로 합리적인 대안을 제시하는 마이보험 체크를 소개합니다. 마이보험 체크는 보험 가입자의 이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35개의 손해보험, 생명보험사를 비교해서 보험료는 저렴하게 가입 보장은 크게 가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특히 기존에 가입하셨던 보험료가 너무 올라서 걱정이셨던 분들 이번 기회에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양심적인 보험 전문가들이 가입된 보험 전체를 정확하게 분석을 한 다음에 고객 상황에 맞게 맞춤형으로 보험을 리모델링 해드리거든요. 마이보험 체크에 연락하셔서 무료로 상담 받으시고 합리적인 보험 설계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담 신청하실 때 경제적 본능 방송 보고 신청했다고 꼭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